자, 대한아. 대한아, 민국이 손 잡으세요. 민국이 손 잡아. 아, 착하다. 잘 가. 자, 우리 조금만 기다리자. 조금만 기다리자. 여기서 맛있는 거 먹자. 맛있는 맘마 먹자, 맘마. 응? 맛있는 맘마 먹자. 아, 저기, 어우, 이게 뭐니, 이거 뭐니. 네? 자, 자. 아, 착하다. 아니야, 앉아야지. 일어서면 안 돼요, 앉아야지. 일어서면 안 돼요, 앉아야지. 자, 자. 이야, 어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 갖다 줄게. 뭐야, 뭐야? 어? 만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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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다 압수. 물 줄게, 물 줄게. 일단 요걸로 시작으로. 자, 뭐야. 자.
아, 싫어? 친구가 이거 먹어봐봐. 아빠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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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잠깐만. 자, 맛있어요.
뭐야? 뭐야? 좋아.
좋아. 이거 좋아. 자, 맛있다. 진짜 맛있게 먹는구나.
우리 뭐야? 줘봐. 줘봐. 아빠. 아빠.
우와. 응? 자. 이거 먹어봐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자, 자.
야, 아빠가 편하려고 왔는데, 더 죽을 것 같다, 아주 그냥. 아, 아빠가 왜 뷔페 왔을까? 어? 어? 민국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어? 어? 대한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고야, 밑에가 난리도 아니구나. 이거는 해도 해도 너무한 거야.
네, 감사합니다. 결제 도와드릴게요.
여기, 예.
저희 자녀분들 나이 확인 부탁할 수 있을까요?
27개월인데요.
아, 저희 48개월 미만은 결제 따로 안 들어가시고요. 결제 따로 안 들어가시고요.
아, 네.
성인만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 그래, 죄송합니다.
네, 45,000원입니다. 네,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일로 와. 여기 타야지. 그렇지, 타야지. 아, 착하다. 자, 우리 가자. 대한아! 글로 가면 안 돼! 만세야! 만세야! 민국아! 민국아! 만세야! 민국아!
고기야! 어떠?
민국아, 깎아 먹으러 가자, 깎아! 민국아, 깎아 먹으러 가자, 깎아! 깎아, 깎아, 깎아! 바나나, 바나나! 일로 와. 말 조심, 말 조심. 일로 와, 아빠 잡아야지. 아빠가 덮어줄게. 따뜻하지? 아니, 뷔페예요? 그냥 들어온 식당이 뷔페. 아니, 뷔페 들어오려고 그런 건 아닌데, 들어가고 보니까 뷔페네. 잠깐만 있어, 아빠. 먹을 거 갖고 올게.
아빠다, 아빠 까까다.
아빠, 아빠다. 아빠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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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오, 니꾸꾸, 산두, 다, 니꾸꾸, 니꾸꾸. 밤도.
자, 민국이도 일로 와.
아빠, 아빠.
왜?
네.
자, 빵, 맛있는 피자, 주먹밥. 미트볼을 왜 두 개만 갖고 왔지, 아빠가? 이게, 아니야, 이렇게 먹어야지. 제대로 먹어야지. 자, 이거 이렇게 먹어야지. 아빠가 많이 안 갖고 왔네, 잠깐만.
뭐야?
아빠 먹을 거 갖고 올게. 응? 아빠 먹을 거 갖고 올게. 좀만 기다려.
이거 뭐야? 아, 뭐야? 어?
아, 미국.
뭐야? 이게 뭐야? 뭐? 엄마, 아빠. 아빠야. 맘마, 아빠바. 아빠, 맘마, 아빠, 맘마, 아빠, 맘마.
Why, baby? 뭐가 문제야, baby? Hey, what? Anyone, please? 제발 사랑 좀 줘요.
네가 날 싫어해 하는 걸 알아. 나는 서운해. 그런 날 왜 넌 못 이해해? You don't understand. 난 너를 좋아한다고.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게 왜 그러는데? 그럴수록 난 되게 Oh, I'm so sad.
엄마가 보면 기절하겠다.
그러니까 슬슬 let me come into you.
맘 중요한 건 맘.
Hey. 어?
결코 내 얼굴만 보고 좋아하는 거?
아니 아니야.
날 미워하는 너의 날 이성 말투까지도 사랑하게 된 거 이게 내?
맘이야. 너에 대한 건 사소한 것도 기억해 난 아니야. 아무리 나 삐그러도 넌 내게 순간 다 많아야. 신정 많아야. 주인공은 맨날 맨날 이렇게 밤마다 기도해.
이렇게 사랑을 좀 주세요. 사랑이 모자라요. 매일매일 자라는 사랑을 그녀에게 주는데도 받질 않으니. 사랑을 좀 주세요.
모자라요. 매일매일 자라는 사랑을 그녀에게 주는데도 받질 않으니. Give love, give love, wow, yeah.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무작정 싫어하고 보는 너. Why can't you understand me? 난 너를 좋아한다고.
네가 날 싫어해 하는 걸 안 후부터 샘솟던 의욕이 다시 들고 설렜던 내 맘도 지치겠구나 했는데 또다시 슬슬.
또다시 슬슬 다가가도 될까 바라보는.
완주했으니까 아버지가 뷔페 사줄게.
아빠 지금 엄마가 안 와요.
맘마 갖다 줘요? 어.
그런데 왠지 낯설지 않은 이곳. 1년 전 27개월 삼둥이를 데리고 찾았던 곳이래요. 여전히 먹성 좋은 삼둥이.
아, 아빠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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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아. 아빠가 왜 뷔페 왔을까? 어?
일단 먼저 아빠가 또 갖고 올 테니까 피자 먼저 먹고 있어.
송아빠는 그때나 지금이나 삼둥이 밥 챙기느라고 정신이 없네요.
자, 일로 와봐. 이거 맛있는 피자야. 자, 잠깐만.
저희도 뷔페 가면 아이들 챙기느라고 정말 못 먹죠.
금방 또 갖고 올게. 아버지가 또 갖고 올게. 자, 대한민국에서 좋아하는 파스타.
왜요? 뜨거워요.
조금 뜨거워요. 그러니까 식혀서 먹어요. 이야. 또 뭐 갖다 줄까?
네, 제가 새우.
알았어, 새우 갖다 줄게. 새우 갖다 줄게.
민국이야, 물 주겠니? 여기. 안 나온다. 대한아, 물 한 번만 주겠니? 대한아, 고마워. 만세한테 물 줘. 만세, 물 한 번 주겠니? 민국이 기침해. 대한아, 민국이 기침할 때 물 줘. 어서. 여기 잘 먹어. 만세도 물 줘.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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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한아, 많이 많이. 안 돼, 많이 많이 하면 되니까 없어져.
응? 민구가 숟가락 한 번만 두 개니? 안 돼, 안 돼. 안 줘. 그럼 몇 번만 해도 죽는 거야. 하나, 둘.
대한이 다 했으니까 이제 만세도 한번 해보자. 알았지?
뭐야, 돼.
그럼 열 세고 만세 주는 거야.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만세 주자. 잘했어, 이제. 만세야, 대한이 형 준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막내 숟가락 줘. 아니야. 이게 숟가락이야? 응. 진짜? 응. 안 돼. 이거 숟가락이야. 숟가락이, 숟가락이, 숟가락이.
아버지가 이걸 다 잘라줄게. 솔직히 뷔페는 아빠가 몸보신 하려고 왔는데 니들 또 수발들다가 아버지 먹지도 못하겠다.
아빠, 이것도 새우다. 아빠, 새우, 새우. 아빠 새우 먹어봐요.
고마워요.